시골 총구석을 지키는 양아치 4인방. 왕언니의 그녀는 짙은 화장에 이상한 걸음걸이를 담당하고 있고 흐리멍텅한 눈을 가지고 있는 그녀는 왕언니의 오른팔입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서 청년회장을 맡고 있는 백발의 어르신, 마지막으로 출연하기 드럽기 싫은데 일단 쪽수를 맞춰야 하기에 어쩔 수 없이 등장한 아저씨까지 지금부터 이 양아치 4인방의 시골 지키기 프로젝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골 양아치 4인방의 리더급인 여성 둘이 동네 주민센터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양아치 주제에 꼴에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자 각자의 구역을 순찰을 도는 이때 홀로 남겨진 이 여성 옆으로 뭔 이상한 가면을 쓴 애들이 나타납니다. 양아치 본성이 가슴속 깊이 박힌 그녀는 애초에 대화 따윈 시도할 생각도 없이 일단 싸울 생각부터 하네요. 그렇게 시작된 아무 이유 없는 이들의 신명난 싸움 한바탕. 시골 동네를 주름잡는 양아치답게 홀로 두 명을 좁혀버리는 그녀. 그런데 이때 왕언니의 그녀가 난데없이 붙잡힌 채로 등장을 합니다. 인질로 잡힌 왕언니를 보자 2인자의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속수무책으로 처맞게 되는데, 아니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얘네들 왜 싸우는 거죠? 그냥 이유도 없이 처맞는 그녀는 더 이상 맞는 게 싫었는지 약한 척 쓰러지는 개수작을 보입니다. 그리고 선보이는 왕언니의 되도 않는 이상한 연기력. 바로 이때 양아치들의 의리를 선보인답시고 뒤늦게 나타난 마을 청년과 동네 아저씨, 이렇게 무적의 4인방이 모이게 됩니다. 아니 저 왕언니는 나올 줄 알고만은 진작에 뿌리치고 나올 것이지. 이렇게 모인 완전체 4인방 양아치들이 무서워서 도망가는 정체 모를 이들. 하지만 홀로 처맞은 그녀는 이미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세게 맞았었죠. 그렇게 허접하기 짝이 없는 병원에서 더 허접한 연기력으로 깨어나는 그녀. 그녀의 이런 연기력을 더 보여줄 수 없게끔 때마침 울리는 핸드폰 소리. 분명 전화 오는 진동인데 이건 동영상이 첨부된 문자였죠. 동영상 속에는 양아치 4인방의 리더인 왕언니가 또 붙잡혀 있습니다. 대체 마을 청년회장과 동네 아저씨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 혼자 왕언니를 구하고자 출동한 그녀. 앞서 신명나게 참았던 그녀는 비장의 무기인 총을 꼽을 쳐왔지만 이내 걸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총은 어디서 난 거지? 아니 그보다 복장은 왜 저러는 걸까요? 총이 없는 그녀는 허접찌끄레기기에 슈퍼뚱땡이는 그녀를 직접 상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작된 싸움이지만 딱 봐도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호기롭게 왕언니를 구하려고 등장한 그녀이지만 잽도 안 되게 붙잡히고 마는 그녀. 역시 싸움은 체급이 깡패네요. 붙잡힌 그녀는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뭐라도 보여주고자 하늘을 나는 자전거를 선보입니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살려고 발버둥 치는 2인자의 그녀. 하지만 압도적인 힘을 이길 수 없는 그녀는 그대로 땅바닥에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이런 그녀를 엄지발가락 하나로 뒤집어버리는 놀라운 파워의 슈퍼 뚱땡이. 이 정도면 이 영화의 주인공은 양아치 4인방이 아니라 저 뚱땡이 아닐까요? 그냥 이렇게 영화가 끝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이 뚱땡이는 지가 주인공이라도 되려는 걸까요? 아주 근본 없는 이상한 기술을 선보입니다. 일단 그녀의 주둥이를 비벼서 립스틱을 엉망으로 만든 치욕을 느끼게 한 다음 친절하게 귓밥까지 파주는 착한 뚱땡이. 그냥 시골 마을을 쳐들어온 나쁜 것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귓밥을 파주는 한없이 착한 뚱땡이를 보고 왕언니는 결국 반하고 맙니다. 이런 친절함도 모른 채 두꺼운 손가락이 귓구녕에 들어오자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기절한 그녀. 그런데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이 시골 마을에 난데없이 왜 뚱땡이가 등장했나 싶었는데 사실 이건 이 왕언니가 말 안 듣는 양아치 4인방 멤버들을 교체하기 위해서 짜고 부른 친구들이었죠. 이렇게 싸움으로 인해서 양아치 4인방의 멤버는 바뀌게 되고 영화는 말도 안 되는 반전을 선보이며 끝이 납니다. 아니 근데 양아치 4인방의 핵심 멤버인 백발의 어르신과 동네 아저씨는 왜 안 보이는 거지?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아무리 싸움을 잘해도 체급을 무시하면 큰일 난다는 인생의 큰 교훈을 주는 이 작품은 2022년도에 만들어진 J멘 22라는 영화입니다. 저는 솔직히 J멘 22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이 작품의 제목은 정말로 J멘 22입니다. 근데 영화의 스토리를 보니 딱히 J멘 22가 뭔지 알고 싶지도 않네요. 혹시나 J멘 22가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설명 좀 해주세요. 왕언니의 역할에는 1987년생인 카노 하나라는 배우가 맡았습니다. 이 작품에서 딱히 큰 활약은 없지만 그녀는 엄청난 혀의 길이를 보유하고 있고 이 혀를 기형학적으로 자유자재로 다루는 배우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 혓바닥 하나 때문에 X의 팔로워가 10만 명에 이를 정도죠. 하는 것 없이 주구장창 처맞기만 한 꼬붕의 그녀의 이름은 시라이시 칸나. 생각보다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상업영화도 2021년부터 꾸준히 찍고 있는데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서 그런지 우카시 유메카, 코지마 루이 등 이름을 수시로 바꿔가며 여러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연기나 잘할 것이지 스토리나 액션이나 슈퍼 뚱땡이나 뭐 제대로 된 게 단 하나도 없는 영화이지만 이 영화의 가장 미스테리한 건 백발의 어르신과 동네 어르신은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설마 이러다가 백발의 어르신과 동네 아저씨를 데리고 2편이 나오는 건 아닐까요? 1편도 엉망인데 혹시나 2편이 나올까봐 무척 두려운 영화 J맨 22였습니다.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앗싸 가오리!